네, 이 자리에 채인석 화성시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이 새해를 맞았습니다. 새해 들어서도 뭐 여지없이 바쁘시죠, 계속?
예, 많이 바쁩니다.
예, 어, 나오셨는데 화성시민 그리고 경기도민께 새해 인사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경쟁력 있고 젊은 도시 화성시 대표사원 채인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힘차게 출발한 이천십이 년 한 해 소원하신 일, 다짐하셨던 일 모두 이루어지셨는지요? 이천십이 년은 저에게 유난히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국립자연사박물관 화성유치, 매향리 평화생태공원 사업비 지원, 화성호 해수유통 등 삼 대 현안 해결을 위한 국토대장정을 비롯해 정주하고 싶은 도시, 참교육의 실현을 위한 창의성 교육도시 건설을 위해 추진했던 많은 일들, 이천십 년 칠월 시장으로 당선된 이후 시민들께 약속드렸던 많은 일들을 하나하나 실천하기 위해 정말 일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산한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한 해가 다사다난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어, 지난해 시작과 함께 시민들과 약속했던 일들이 상당히 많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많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시장께서 스스로 이렇게 판단하실 때 좀 시민들과 약속 잘 지켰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판단은 시민이 해줘야 될 몫이고요.
네.
먼저, 어, 교육과 보육 부분에 있어 성과가 있었습니다. 아, 무상급식을 초등학생은 물론 중학교 이, 삼 학년까지 확대를 하였고요.
예, 예. 음.
배움과 키움이 좋은 도시를 만들기 프로젝트에 창의성 교육 사업도 큰 무리 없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 약속드렸던 취약지역인 사창, 유포, 서근진료소, 보건진료소를 신축을 했고요.
예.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과 노인, 맞벌이 부부, 다문화 가정을 위한 복지를 실현하려 노력하였습니다. 시민들의 안전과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편 해소를 위해 인도 설치, 도로 유지보수 등 작은 것 하나하나라도 챙기려 노력했습니다. 전국 최고의 안전도시를 만들기 위해 씨씨티비 확충 등 시민안전을 위한 사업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시가 갖고 있는 다양한 문화 기반을 활용해 지역 정체성 확립을 위해 정조효문화제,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 당성의 가치 재조명을 위한 국제 세미나 등 많은 일들을 추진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야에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이외에도 이 화성 시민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일, 뭐 더 있습니까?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성과가 작년에는 꽤 크게 있었습니다.
어. 예.
우선 천오백여 화성시 공직자들에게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은 어느 해보다도 모든 공직자들이 정말 열심히 일한 보람 있는 해인 것 같습니다.
예.
전국 지역 경쟁력 평가에서 지역 경쟁력, 생활 서비스, 주민 활력, 삶의 여유 공간 등 사 개 분야에서 종합 일 위를 하였고요.
예.
제이 회 대한민국 지자체 생산성 대상 이천십이 년 경기도 시군 종합평가에서 전년 이십이 위에서 일반행정, 보건, 경제, 문화관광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칠 위로 상승하였습니다.
어, 예.
개별 분야로 상수도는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우수, 무한돌봄센터는 희망복지지원단 운영평가 최우수, 세정행정 분야에서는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되었고, 홍보 분야에서도 우리시 블로거 사, 화사함이 대한민국 블로거 어워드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예. 예.
그 분야에도 농협 분야, 복지 분야, 주택관리 등 전반적으로 이천십이 년 한 해의 행정운영에 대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 그 블로그가 화사함이라 그러셨습니까?
예, 화사함입니다. 예.
아, 그럼 화성시를 뭐 사랑하는 뭐 이렇게 되나요? 어떻게?
예, 그 여러 가지 뜻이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뭐 그 말 그대로 화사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예.
화성시를 사랑하는, 어, 함께하는 모임 뭐 이런 뜻도 있고요.
음. 거기 가면 뭐 화성시와 여러 가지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많은 그, 그 소스들이 저, 그 내용들이 올라가 있고요.
예, 예.
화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 그 블로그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 예, 예. 정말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을 하셨네요. 근데 대신에 그만큼의 또 성과도 또 나타났습니다.
예.
근데 우리 이제 채인석 시장님을 이렇게 놓고 말씀하시면 지난해 가장 컸던 게 뭐 여러 가지 뭐 일도 많았지만 그 오백이십이, 오백이십이 킬로미터던가요?
예.
이 그 뜨거운 날에 국토대장정에 나서셨었는데, 그래서 그 화성시의 현안 사업 또 국책 사업 세 가지 좀 해결하기 위해서 했다 이제 이런 얘기였는데 어떻게 그 해결은 잘 됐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아, 일부 성과가 있었고요.
예, 예.
어, 내용을 정리하면요. 어, 지난 늦여름 어, 십구 일간 오백이십이 킬로미터의 국토 대장정이 예, 마음에 어, 크게 와닿습니다.
음.
처음 시작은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의 시정운영의 한계와 화성시 주요 현안 해결을 위해 중앙정부에 작은 소리라도 전하고자 시작했던 국토대장정을 오십삼만 화성시민의 믿음과 지지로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우선 매향리 평화생태공원 국비 지원과 관련해서는 우리시 국회의원이신 고희선 의원님과 이원욱 의원님이 대표 발의로 국회의원들이 매향리 생태공원 역사적 상징성과 지역 특성을 공감해 매향리 생태공원의 지원을 위한 매향리 생태공원 조성 특별법안이 국회에 드디어 제출되었습니다.
예.
어, 잘 통과될 거로 믿고 있고요.
예.
또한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와 관련해서는 지난 구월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민관 합동으로 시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 최적의 입지 요건을 갖춘 공룡알 화석지 일원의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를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곧 이 모임은, 이 위원회는 법인화가 돼서 그 많은 기금들이 모여질 걸로 믿고 있고요.
예. 음.
마지막으로 화성호 해수유통은 담수화를 통해 발생될 수 있는 많은 문제점들에 대한 공정한 평가를 받기 위해 지난 시월에 경기개발연구원에 용역을 의뢰해 실행 중에 있습니다.
음. 음.
무엇보다 중요한 성과는 우리 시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민이 자발적으로 전국 이십오 개 도시에 이십만 명이 넘는 탄원서에 서명을 받았고 시 현안 사업이 시현안 산업, 사업의 문제 해결에 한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나섰다는 것입니다.
음. 네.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더 여쭤보겠는데 외람되긴 하지만 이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와 관련돼 가지고 뭐 항간에는 무슨 뭐 어디 뭐 세종시로 갔다 어디로 갔다 뭐 확정이 됐다 이런 얘기도 들고 그러는데 시장님이 확고하게 아직 결정 안 되고 화성시로 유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으십니까?
예. 예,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고요.
예, 예.
어, 아마 지금 문체부 주관 소관에서 기재부로 소관부서가 이제 이전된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아, 예. 예.
아마 기재부에서는 국가 예산이나 앞으로 추가 추진돼야 될 비용, 이런 합리적인 판단을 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
영구적 비용까지도 고민을 해봐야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음.
어, 조만간 유에스케이알이 확정되고 그 옆에 부지로 자연사박물관이 들어오면 아마 국가에서 비용을 지불해야 될 비용도 현격히 줄 거고요. 또 시민들이 이곳을 찾기 위해서 지불해야 될 비용, 어, 저 외지로 유치가 됐을 경우에 시간과 비용을 훨씬 더 많이 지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 여러 가지 합리적인 상황을 따지면 아마 국가기관에서 좀 더 합리적인 방법으로 결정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졌을 거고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조금 시간이 길어지겠네요.
예, 화성에서는 아마 그런 역량을 제고받고 음. 공평한 정도의 타당성을 만들어서 추진할 수 있다면 화성에서 유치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심사만 이루어진다면 화성으로 올 수 있다.
예, 물론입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채인석 시장께서는 뭐 교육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뭐 교육시장이다 이런 얘기까지도 하시고 그러는데, 어, 시장께서 이 창의적 인재 육성을 위해서 이제 창의 지성교육 도시 사업을 이렇게 육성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추진은 어디 정도까지 돼 있습니까?
예. 예. 예, 그 화성 창의성 교육도시 사업은 화성시와 경기도 교육청의 협력하에 초중고 연계형 창의성 교육을 선도적으로 구현하는 도시교육 모델 사업으로 선도적 창의성 교육을 통한 미래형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고 교육발전 요구에 대한 주민, 학부모의 교육 만족을 향상과 지역 간 교육격차 해소 및 교육 경쟁력 강화를 통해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예. 음. 아.
창의성 교육은 기존의 획일적인 전달식 교육을 재구성하여 진정한 배움 중심의 수업을 진행하고 체험과 실천을 통해 비판적 사고를 갖춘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획기적인 교육 프로그램으로 우리 화성시를 시작으로 대한민국의 교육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최고의 교육정책이라 자신합니다.
예.
이천십이 년 오월 경기도교육청과의 창의성 교육도시 사업 업무협약과 창의성 교육센터 개소를 시작으로 도시형 열두 개교, 농어촌형 열한 개교 등 이십삼 개 모델지구 학교를 지정하여 팔 개 세부 사업 분야의 추진과 창의성 교육 과정 컨설팅, 교원 직무교육 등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창의성 교육도시 모델 학교가 이제 설치돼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올해 좀 이렇게 알 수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예, 물론 올해 대폭 확대가 되고요.
예, 예.
예, 창의성 교육이 형평성에 맞춰 화성시 전체 골고루 지원될 수 있도록 이천십삼 년부터는 모델 학교 수를 대폭 확대하고 이천십이 년 추진 과정에서 도출된 문제점을 보완하고 창의성 교육과정 프로그램 비중 확대와 경기도 교육청 및 화성시 스몰 클래스 추진 계획과 연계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음. 예.
이천십삼 년은 창의성 교육도시 사업의 본격적인 확산기로 이천십이 년 창의성 교육지원센터 운영과 이천이십삼 개 모델지구 학교 운영 성과를 바탕으로 화성시 모든 권역으로 확대 실시하기 위해 초등학교 삼십사 개교, 중학교 여섯 개교, 고등학교 이 개교 등 사십이 개 학교를 공모를 통해 확대 지정했습니다. 또한 co-teaching 수업 운영, 소통 공감의 학교 문화 활성, 학생 자치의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 캠프 운영, 동아리 지원, 지역사회와 연계한 교육기부, 학부모 아카데미, 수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 등 프로그램 지원을 확대하려 합니다.
음, 네. 그, 어떤 이 교육 부문에 대해서는 뭐 확고한 의지를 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근데 이게 이쪽에 지금 이 신도시 쪽에만 이렇게 이런 교육들이 이루어지는 겁니까? 아니면 이 저쪽에 구도시 기존, 기존 도시들 있지 않습니까? 화성에 이제 동서가 조금 그 격차가 있는데, 어떻게 그 서쪽에 반도 쪽 이런 쪽에도 좀 어떻게 이런 교육의 어떤 혜택을 시민들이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어, 실제 그런 인프라들은 음, 우리 서부 지역이죠.
네. 예, 예.
우정장한 지역을 중점적으로선 지원하고 있고요.
예, 예.
어, 말씀드린 도심형, 농촌형, 또 심지어는 기업형 쪽에 그 가구수가 많은 데에 배려되는 창의성 교육센터가 하는 것들이 어, 획일화된 커리큘럼이 아니라 그 지역에 맞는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제공하고 또 모니터링하고 평가하는 작업까지 하기 때문에요.
음. 음.
어, 화성이 교육에 관계돼서 성공하면 대한민국 교육을 바꿔낼 수 있다 하는 것이, 화성은 결국 대한민국의 축소판입니다.
음. 예.
어, 농촌이 있고 어촌이 있고 도심이 있고 어, 기업화되어 있는 공업화되어 있는 곳이 있고 해서 이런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그 현장에 맞는 교육을 해낼 수만 있다면, 그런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적용할 수만 있다면 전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획일화된 것이 아니고 도심형 형태만이 아닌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 현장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 이제 올해 이 화성이라는 데가 워낙에 규모가 크고 도농복합도시가 앞서 잠깐 말씀 주셨습니다만 생활 격차도 나고 문화도 조금 차이가 있고 정말 시장님으로서 해야 할 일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물론이죠.
이 더군다나 이제 내년에는 또 지방 이제 시장 선거가 단장 선거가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올해 일을 할 수 있는 참 마지막 기회다 이런 생각으로 각오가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예.
올해를 맞이하는 각오는 어떠십니까?
예, 그 시장으로서 벌써 사 년의 임기 중에 절반 이상이 훌쩍 지나서 이제 일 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음. 그렇죠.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 이 년 반의 기간 동안 어려움도 참 많았습니다.
음.
이천십삼 년은 시민들과 약속했던 일들을 마무리와 기반을 다지는 시간으로 만들겠습니다.
음.
남은 임기 동안, 동안에도 보여주기, 업적 쌓기로 일하지 않겠습니다. 국토대장정을 통해 보내주신 저에 대한 진정한 믿음과 지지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저 역시 오십삼만 시민만을 위한 시정의 운영을 임하겠습니다. 옛것을 통해 현재와 미래의 기본으로 삼고 백만 화성시의 발전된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해로 화성의 도시정체성 확립을 통해 대한민국 기본 모델이 되는 도시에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 가지로 각오가 남다르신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임기가 이제 일 년 반 정도 남으셨습니다.
예.
올해가 이제 정열적으로 열정을 다 바쳐서 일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의 이제 끝에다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올 남은 임기 동안 중점적으로 우리 채인석 시장께서 화성을 위해서 어디에 좀 역점을 두고 화성을 발전시켜야 되는 구상이 있으십니까?
예, 그 몇 가지 그 안을 가지고 있는데, 첫째, 그 시민 긍지, 역사, 문화, 도시 정체성 확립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예. 네. 음. 네.
무한한 잠재력과 차별화된 가능성을 담고 있는 우리 역사와 문화, 자연과 관광을 바탕으로 다양한 콘텐츠 개발과 활용, 시민과의 공유로 도시 정체성을 확립하고 시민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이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예.
어, 둘째, 시민 행복, 창의성 교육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창의성 교육도시 지속적인 기반 구축을 통하여 경쟁력 있는 교육 브랜드 창출과 시민이 공감할 수 있는 교육복지 환경 조성, 우리 아이들을 창의적인 인재로 키워나가며 주거와 일터, 교육과 복지가 행복한 자족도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셋째, 시민 활력, 지속성장 경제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한미, 한-이유 에프티에이 시장 개방에 대응하기 위해 친환경 농축산 기반 마련과 로컬 푸드 시스템 구축, 도시농촌 확산 등 농축산 대내외적인 경쟁력을 높이고 높은 부가가치를 생산할 수 있는 중소기업 지원과 신성장 분야 교육 및 육성, 투자로 좋은 일자리 창출과 신성장 모멘텀으로 활용, 모멘텀을 활용으로 도시 활력을 위한 경제 발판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어, 다음으로 시민 안심, 생활 편리 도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예.
수도권 서남부의 넓은 가용용지와 도시와 농촌, 해안가 산업이 고루 분포되어 있는 지역 특성은 무한한 잠재력인 동시에 폭증하는 개발 압력을 짧은 기간 동안 수용해야 했으며 이 과정에서 발생한 난개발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환경, 도로, 교통 등 다양한 도시관리 분야에서 기존 개발지에 대한 정비와 향후 개발지에 대한 도시정비 정책을 수립하여 안심하고 살아가는 생활이 편리하고 쾌적한 도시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민희망 백만 대도시의 미래 설계를 하겠습니다. 지역 경쟁력 전국 일 위의 외형적인 대도시로 성장하고 있음에도 동서간 불균형으로 지역 갈등을 유발되고 행정력이 분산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시민 참여와 소통으로 행정체제를 강화하고 권역별 비전 실현으로 도시균형 발전을 제고하고 지역발전연구센터를 설립, 활용하는 등 백만 대도시의 미래를 설계하고 기초를 다져나가겠습니다.
네, 이 혜택받은 도시 화성시 또 화성 시민을 위한 그 원대한지만 그래도 이 세밀하고 시민들이 한번 이렇게 받드는 그런 구상들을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특히나 우리 채인석 시장께서는 이 도시 정체성 확립 또 도시 경쟁력 확보에 좀 중점을 뒀다 이렇게 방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 도시 정체성 확립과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우리 시장께서는 어떤 생각으로 어떤 강점을 어떻게 살려나갈 걸 계획이십니까?
예, 그 백만 대도시의 성장을 앞둔 화성시입니다.
예, 예.
우리 화성시는 현재의 모습이 미래의 모습이 차이가 확연히 달라질 것이 예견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젊은 도시입니다.
예.
젊다는 것은 수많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상태입니다. 미래를 설계하고 기초를 다지는 중요한 시점에 있는 것이 우리 화성시의 현재입니다. 음. 현재를 넘는 성장과 현재를 기초로 한 성숙된 미래를 위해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임기 내에 꼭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화성시는 서울시의 일 점 사 배에 달하는 팔백사십사 평방킬로미터의 광활한 행정면적과 수도권 서남부의 지리적 입지에 따라 수도권의 개발 수요를 빠르게 흡수하며 역동적으로 외적 성장을 보이는 도시입니다.
예.
또한 급속한 도시와 폭발적인 인구 유입으로 최근 십 년간 전국 최고의 인구 성장으로 인하여 이천십 년 구월 전국 열네 번째로 오십만 대도시로 도약해 이천십이 년 시월 현재 약 오십삼만 명에 달합니다. 이천십오 년 동탄 이신도시 입주 등으로 이천십칠 년 인구 백만급 메가시티로 다시 한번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기준 출산율 일 점 팔삼 명으로 경기도 평균 일 위로 가임 여성이 많고 출산율이 높아 젊고 활력 넘치는 도시입니다. 또한 외형적인 성장과 더불어 차별화된 유니크한 역사와 문화, 자연을 바탕으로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도시입니다.
일억 삼백만 년 전 코리아 케로톱스 화성 엔십스 공룡 화석 발견과 중생대 공룡알 화석이 다수 발견된 천연기념물 사백십사 호 공룡알 화석지는 우리시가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 최적지로서 자연사에 대한 연구, 전시, 체험, 교육이 가능한 천혜 입지임을 증명하는 자연유산이며 사도세자와 그의 비 혜경궁 홍씨를 모신 융릉과 정조대왕과 그의 비 효황후를 모신 건릉은 지금까지 후대에 많은 감동과 배움을 주는 효사상, 효문화가 살아있는 성지로 우리 시를 이를 위해 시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개최된 정조 효문화제 등 다양한 문화 교육 프로젝트로 발전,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과 서울 중심부에서 한 시간 내에 접근이 가능하며 수도권 서남부의 가족 단위 관광객을 흡수할 수 있는 제부도, 궁평항, 국화도 등 천혜 해안자연을 보유하고 있어 서해안 레저 관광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황해안권의 급속한 성장에 대응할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한 서해안권 개발의 핵심인 대송지구와 화홍지구 등 서해안 간척지 중심으로 향후 해양 문화 레저의 거점이자 차세대 그린카, 신재생 에너지 알앤디지구로 성장 잠재력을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말 역사와 첨단 산업단지가, 단지가 산업이 함께 공존하는, 함께하는 그런 화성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화성시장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 나눌 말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준비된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예.
아, 오십삼만 화성 시민과 청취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삼아서 그 덕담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오십삼만 화성 시민 여러분, 음, 시사이십일 애청자 여러분, 계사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올 한 해에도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길 기원드립니다. 간의 안녕과 평안 또한 기원드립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꿈과 기회의 땅 화성시가 그려내는 미래 화성에 대한 여러분들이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서울의 일 점 사 배 광활한 면적, 경기도에서 제일 길고 아름다운 해안선, 이만 오천 헥타가 넘는 넓고 비옥한 농경지, 현대, 삼성, 기아를 위시로 한 만 오천여 벤더 기업체가 활동하고 있으며 정조대왕의 효심이 어려있는 세계문화유산 융릉, 건릉의 용주사, 백 년 전 일제 온몸으로 항거해 나라를 되찾고자 했던 제암리 만세운동이 있었던 효와 충의 고장입니다. 코리아 케로톱스 화성 엔십스 공룡알 화석지가 있고 천년의 무역항 실크로드의 마지막 점 당성이 있는 곳, 이처럼 아이들이 배우, 보고 배울 것이 많은 곳이 화성입니다.
우리 화성이 대한민국 중심 도시로 성장하는 모습을 화성시민과 경기방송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을 충분히 활용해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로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도시, 더는 교육을 위해 타 지역으로 이사하지 않아도 되는 복지와 교육이 최우선인 도시가 화성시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예, 우리 채인석 화성시장님 말씀 들으니까 화성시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분명한 도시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더욱 고군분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채인석 화성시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채인석 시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